지금 여러분이 보고 있는 시장의 평온함은 거대한 폭풍이 닥치기 직전의 고요함일 뿐입니다. 수많은 투자자가 매일 차트의 등락을 지켜보며 작은 이익에 환호하고 있을 때 금융시장의 지하 깊은 곳에서는 이미 지각 변동이 시작되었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은 가격이 백 달러나 이백 달러로 오르는 수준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우리는 지금 한 세대에 한 번 볼까 말까 한 거대한 부의 이동, 그 초입에 서 있습니다. 전설적인 분석가 프란시스 헌트는 이것을 두고 침묵 속에 경고를 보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은 너무 일찍 팔아버릴 것이고 진짜 파티가 시작되기도 전에 무대에서 내려오게 될 것입니다. 그들이 놓치게 될 것은 단순한 수익이 아니라 인생을 바꿀 수 있는 기회입니다. 사이클의 마지막 오 퍼센트가 전체 수익의 오십 퍼센트를 만들어낸다는 사실을 모른 채 말입니다. 하지만 여기에는 치명적인 함정이 하나 있습니다. 여러분이 믿고 의지하는 달러라는 화폐가 그때가 되면 지금과는 전혀 다른 의미를 갖게 될지도 모른다는 사실입니다. 프란시스 헌트가 예견하는 사자리 수의 은가격, 그것은 단순한 숫자 이상의 충격을 여러분에게 안겨줄 것입니다. 커런시 아카이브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우리는 여러분의 부를 지키고 키워줄 금융의 지혜를 기록하고 보존합니다. 만약 여러분이 우리와 함께 시장을 오랫동안 지켜봐 왔다면 지금과 같은 순간이 얼마나 드물게 찾아오는지 잘 알고 계실 겁니다. 본격적인 분석에 앞서 구독 버튼을 눌러주십시오. 앞으로 펼쳐질 이야기에서 단 하나의 업데이트도 놓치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지금 여러분은 어디서 이 영상을 보고 계십니까? 댓글로 여러분의 위치를 알려주십시오. 자, 이제 프란시스 헌트가 진짜로 하려는 이야기가 무엇인지 깊이 파고들어 보겠습니다. 프란시스 헌트는 최근 인터뷰에서 귀금속 커뮤니티 전체를 뒤흔들 만한 발언을 쏟아냈습니다. 그의 말은 평범한 시장 논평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수십 년간 축적된 기술적 분석과 패턴 인식이 만들어낸 묵직한 진실이었습니다. 그는 투자자들을 멈칫하게 만드는 한 문장으로 이야기를 시작했습니다. 금과 은의 비율인 금은비가 이제 교정의 전염 단계로 진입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익숙하지 않은 분들을 위해 설명하자면 이 비율은 금 일 온스를 사기 위해 은 몇 온스가 필요한지를 나타내는 수치입니다. 그리고 헌트의 분석에 따르면 지금 무언가 거대한 일이 벌어지려 하고 있습니다. 기술적 차트는 대부분의 트레이더가 놓치고 있는 이야기를 조용히 들려주고 있었습니다. 헌트는 매우 중요한 임계점을 지적했습니다. 바로 숫자 육십오입니다. 이것은 단순히 지나가는 숫자가 아니었습니다. 이것은 거대한 헤드앤숄더 패턴의 넥라인, 즉 목선에 해당하는 지점이었습니다. 거시적인 시간 프레임에서 수년에 걸쳐 형성되어 온 이 패턴은 헌트 스스로도 인정했듯이 가장 예쁜 모양은 아닙니다. 하지만 그것은 분명히 존재하는 패턴이며 그 패턴이 막 무너져 내리기 시작했다는 것이 핵심입니다. 한때 금은비는 백이십육까지 치솟았습니다. 이는 은이 금에 비해 터무니없이 저평가되어 있음을 보여주는 극단적인 수치였습니다. 역사적으로 볼 때 비정상적인 이 수치는 시장이 얼마나 왜곡되어 있었는지를 증명합니다. 하지만 지금 그 붕괴가 실시간으로 일어나고 있습니다. 헌트의 분석은 놀라운 미래를 암시합니다. 이 비율이 삼십 대 초반까지 붕괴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것이 이야기의 끝이 아닙니다. 그는 시장이 과잉 반응할 경우 이 수치가 한 자릿수까지 떨어질 수 있다고 믿고 있습니다. 한 자릿수라니 상상이 되십니까? 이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이해하기 위해 잠시 상상해 보십시오. 현재 금 일 온스를 사기 위해 팔십 온스 이상의 은이 필요한 세상에서 단 팔 온스나 구 온스의 은만으로 금 일 온스를 살 수 있는 세상으로 변하는 것입니다. 그 파급력은 실로 엄청날 것입니다. 은을 보유한 사람들의 구매력이 지금과는 비교도 안 될 만큼 폭발적으로 증가한다는 뜻이기 때문입니다. 헌트는 모든 은 투자자가 스스로에게 던지고 있는 질문에 대해 답했습니다. 지금 사기에는 너무 늦은 것이 아닐까요? 그의 대답은 간단하지만 강력했습니다. 만약 어떤 자산이 이백 달러를 향해 가고 있다면 현재의 팔십이 달러가 너무 비싸게 느껴지겠습니까? 그는 이 질문을 던진 후 잠시 침묵했습니다. 그리고는 덧붙였습니다. 여러분은 더 많이 사지 못한 것을 후회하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헌트가 말하는 이백 달러는 최종 목적지가 아니었습니다. 근처에도 가지 않았습니다. 그는 파라볼라의 법칙이라 불리는 훨씬 더 폭발적인 무언가를 위한 토대를 마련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이야기는 정말 흥미로워집니다. 헌트는 기하급수적인 움직임 속에서 대부분의 돈은 마지막 단계, 즉 사이클의 마지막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구간에서 만들어진다고 설명했습니다. 전체 이익의 절반이 바로 그 짧은 순간에 실현됩니다. 하지만 너무나 많은 사람이 너무 일찍 팔아버린다고 헌트는 경고했습니다. 그는 거의 믿기 힘든 미래의 그림을 그려보였습니다. 시장은 언제나 반대 방향으로 과잉 반응한다고 그는 설명했습니다. 갑자기 모든 사람이 은을 신의 돈이라고 생각하게 되고 그들은 과도하게 반응하기 시작할 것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과장이 아닙니다. 이것은 역사적인 시장 행동에 기반한 철저한 패턴 인식의 결과입니다. 헌트 역시 언젠가는 매도를 할 것이라고 인정했습니다. 시장에서 빠져나오는 데는 비용이 따르겠지만 그는 묘한 이야기를 덧붙였습니다. 그는 그 시점의 달러가 과연 어떤 의미를 가질지 확신할 수 없다고 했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달러가 여전히 달러일까요? 아니면 디지털 달러일까요? 아니면 완전히 다른 무언가일까요? 화폐 자체를 둘러싼 불확실성은 이 모든 상황에 또 다른 복잡성을 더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구시대의 화폐, 즉 우리가 오늘날 이해하고 있는 달러의 관점에서 볼 때 헌트는 은이 사자리 숫자에 도달할 것이라고 믿었습니다. 사자리 숫자입니다. 그는 결코 가볍게 예측을 내놓는 사람이 아닙니다. 그의 기대는 기술적 분석과 주요 사이클의 마지막 단계에서 시장이 어떻게 행동하는지에 대한 깊은 이해에 뿌리를 두고 있습니다. 그가 언급한 전염 단계는 기술적 신호와 모멘텀이 서로를 강화하기 시작하는 시점입니다. 움직임이 스스로에게 먹이를 주며 커지는 시기입니다. 소외되는 것에 대한 두려움, 즉 포모가 시장을 지배하기 시작하고 이성적인 가치평가는 창밖으로 내던져지는 순간입니다. 헌트는 천구백오십 년대까지 거슬러 올라가는 차트를 보여주며 변동성 압축이 어떻게 작동하는지 설명했습니다. 시장이 장기간 압박을 받으면 에너지가 축적됩니다. 마치 용수철을 꾹 누르고 있는 것과 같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그 에너지가 방출될 때 시장은 단순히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폭발합니다. 금은비 차트에서 육십오 아래로 떨어진 것은 거시적 반전 구조를 촉발시켰으며 이는 삼십 대 초반을 향해 가고 있고 그 너머로 상당한 오버슈트가 발생할 여지가 있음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이것은 부드러운 교정이 아닙니다. 이것은 역사적 표준으로 그리고 잠재적으로는 그 표준을 넘어선 곳으로 향하는 난폭한 회귀의 시작입니다. 은은 단순히 금보다 천천히 좋은 성과를 내는 것이 아닙니다. 은은 대부분의 투자자가 방심하고 있을 때 파라볼라 형태로, 즉 수직 상승에 가까운 곡선을 그리며 금을 압도할 것입니다. 무대는 마련되었습니다. 패턴은 확인되었습니다. 그리고 움직임은 이미 시작되었습니다. 이 대화는 헌트가 대부분의 분석가가 완전히 간과하고 있는 부분, 즉 공급 측면의 방정식을 드러내면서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흘러갔습니다. 모든 사람이 목표 가격과 기술적 패턴에만 집중하고 있을 때 헌트는 은의 진짜 이야기가 땅속 깊은 곳에 묻혀 있거나 오히려 전혀 파헤쳐지지 않고 있다는 사실을 꿰뚫어 보고 있었습니다. 그는 모든 것을 뒤바꿀 통계 하나를 내놓았습니다. 전 세계 은의 육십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는 다른 금속을 채굴하는 과정에서 부산물로 나온다는 사실입니다. 잠시 이 말이 의미하는 바를 생각해 보십시오. 전 세계 은의 대부분은 은을 캐기 위해 채굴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기업들이 구리나 아연, 납 또는 금을 캐려고 땅을 팔 때 우연히 따라오는 부산물이자 부수적인 결과물일 뿐입니다. 이것은 매우 치명적인 의미를 내포하고 있습니다. 은 가격이 오른다고 해서 생산량이 자동으로 늘어나지 않는다는 뜻이기 때문입니다. 광산 기업들은 은을 쫓고 있지 않습니다. 그들은 철광석을 쫓고 있습니다. 그들은 구리 매장지를 찾아다닙니다. 그들은 금광맥을 사냥하고 있습니다.
은은 그저 그 여정에 편승해서 나올 뿐입니다. 오직 전 세계 은 공급의 삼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만이 실제 은 광부들, 즉 땅에서 은을 추출하는 것이 주된 임무인 사람들에 의해 생산됩니다. 헌트는 이 상황을 정말 나쁜 상황이라고 직설적으로 표현했습니다. 그 함의는 심오했지만 대부분의 투자자는 전혀 눈치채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전통적인 경제학은 가격이 오르면 수요를 충족시키기 위해 공급이 증가한다고 가르칩니다. 광부들은 더 높은 가격을 보고 더 많이 파내고 결국 시장은 균형을 찾습니다. 하지만은 시장은 그런 식으로 작동하지 않습니다. 부산물로 은을 땅에서 파내는 기업들은 은 가격에 크게 신경 쓰지 않습니다. 그들은 이미 자신들이 추구하는 주된 금속을 추출하는데 에너지와 자원을 쏟아부었습니다. 그들은 철광석, 아연, 금, 구리 또는 다른 무언가를 얻기 위해 지하로 내려갑니다. 헌트는 설명했습니다. 우리는 이미 에너지를 사용했지만 은이 여전히 거기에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것을 꺼낼 것입니다. 하지만 여기에 문제가 있습니다. 이 기업들은 자신들이 얼마나 많은 은을 발견하게 될지 예측할 수 없습니다. 그것은 그들의 초점이 아닙니다. 그것은 그들이 시추하는 이유가 아닙니다. 그것은 단지 그곳에 우연히 존재하는 무엇일 뿐입니다. 그것은 사고와도 같은 행복한 부작용입니다. 헌트는 말했습니다. 보이면 보는 것이고 아니면 마는 것입니다. 이것은 가격만으로는 해결할 수 없는 공급 위기를 만들어냈습니다. 은이 이백 달러나 오백 달러 혹은 그 이상으로 오른다고 해도 부산물을 생산하는 광산들은 갑자기 더 많은 땅을 파지 않을 것입니다. 그들은 은 광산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완전히 다른 금속, 완전히 다른 경제 논리를 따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헌신적인 은 광산들 중 다수는 억눌린 가격 탓에 경제성이 없다고 판단되어 폐쇄되거나 가동이 중단된 상태입니다. 헌트는 알려지는 매장지나 풍부한 광맥, 그리고 양질의 광석이 손대지 않은 채 방치되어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문제는 인위적으로 낮게 유지된 가격 때문에 그것들을 추출하는 데 드는 에너지가 너무 비싸다는 것입니다. 땅에 구멍을 뚫어 은을 얻는 것은 현재 제공되는 가격에 비해 너무 많은 에너지를 소모합니다. 그는 오직 가격만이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가격이 오른다고 해도 새로운 광산을 열고 인프라를 구축하고 생산 라인을 가동하는 데는 수년이 걸립니다. 시장은 현대사에서 본 적 없는 공급 압박, 즉 스퀴즈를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헌트가 밝힌 숨겨진 힘들은 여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수요 측면으로 시선을 돌렸습니다. 그리고 바로 이 지점에서 상황은 진정으로 폭발적인 국면으로 접어듭니다. 세상은 지금 전기화라는 거대한 흐름 속으로 강제적으로 떠밀려 들어가고 있습니다. 이것은 소비자의 선택이나 시장의 자연스러운 진화가 아닙니다. 정부의 정책과 환경 규제, 그리고 전 지구적인 합의가 만들어낸 거스를 수 없는 파도입니다. 전기차, 스마트 그리드, 재생에너지, 소위 녹색 전환이라 불리는 이 거창한 단어들 뒤에는 대중이 알지 못하는 불편한 진실이 숨겨져 있습니다. 이 모든 혁신적인 기술들이 공통적으로 갈망하는 단 하나의 자원이 있습니다. 바로 은입니다. 프란시스 헌트는 특히 새로운 전고체 배터리 기술을 언급하며 이 문제가 얼마나 심각한지를 구체적으로 지적했습니다. 한 번 충전으로 구백 킬로미터를 주행할 수 있고 단 팔 분 만에 팔십 퍼센트까지 충전이 가능한 이 꿈의 배터리는 내연기관 자동차의 시대를 끝낼 혁명적인 기술로 찬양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무도 이야기하지 않는 치명적인 비밀이 있습니다. 이 우수한 배터리를 만들기 위해서는 기존 배터리보다 훨씬 더 많은 양의 은이 필요하다는 사실입니다. 헌트가 제시한 계산은 단순하지만 그 결과는 충격적입니다. 만약 전 세계 자동차 시장의 단 이십 퍼센트만이 이 새로운 배터리를 탑재한 전기차로 전환된다면 그 이십 퍼센트의 차량을 생산하는 데만 현재 전 세계에서 생산되는 모든 은의 백 퍼센트가 필요합니다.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단 이십 퍼센트의 전기차를 위해 지구상에서 일 년 동안 캐내는 모든 은을 쏟아 부어야 합니다. 그렇다면 나머지 산업은 어떻게 될까요? 정부가 의무화하고 있는 태양광 패널은 무엇으로 만듭니까? 수십억 개의 스마트폰과 노트북 가전제품에 들어갈 은은 어디에서 구합니까? 그리고 국가 안보의 핵심인 미사일과 첨단 무기 시스템, 스마트 그리드, 인프라 구축에 필요한 은은 도대체 어디서 가져와야 합니까? 헌트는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태양광 패널을 위한 은은 남지 않을 것입니다. 전자기기를 위한 은도 없을 것입니다. 다른 어떤 것을 위한 은도 존재하지 않게 될 것입니다. 모든 산업이 은이라는 한정된 파이를 놓고 피 튀기는 전쟁을 벌여야 하는 상황이 오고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가격 상승의 문제가 아니라 물리적인 고갈의 문제입니다. 공급은 앞서 설명했듯이 부산물이라는 특성 때문에 가격 신호에 반응하지 못하고 제자리 걸음을 하고 있는데 수요는 문자 그대로 수직 폭발을 앞두고 있습니다. 헌트는 이것을 완벽한 폭풍이라고 불렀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투자자는 이 폭풍의 눈 한가운데 있으면서도 하늘이 맑다고 착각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흔히 가격이 오르면 어디선가 숨겨진 은이 쏟아져 나올 것이라고 믿습니다. 과거의 은 가격을 억눌렀던 거대한 지상 재고가 여전히 존재할 것이라는 막연한 기대감 때문입니다. 하지만 헌트는 차트를 천구백육십 년대 베트남 전쟁 시절과 천구백육십사 년 통킹만 사건 당시로 되돌려 또 하나의 충격적인 진실을 폭로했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은의 재고는 환상에 불과합니다. 과거에는 분명 거대한 재고가 있었습니다. 고대 이집트 시대부터 쌓여오는, 그리고 이십 세기에 축적된 막대한 양의 은이 창고에 쌓여 있었습니다. 그 재고들이 지난 수십 년간 시장에 쏟아져 나오며 가격을 억누르는 역할을 했습니다. 금융화의 시대의 종이은 파생 상품이 토끼처럼 번식하는 동안 실물 시장은 금융공학의 무게에 짓눌려 있었습니다. 헌트는 말했습니다. 재고가 너무 많으면 가치는 언제나 스트레스를 받게 마련입니다. 하지만 지금은 상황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지난 삼십 년에서 사십 년 동안 우리가 누려온 디지털 혁명과 전자산업의 호황은 과거 조상들이 물려주는 재고를 녹여서 만든 것이나 다름없습니다. 그 많던 지상 재고는 이미 태양광 패널이 되었고 스마트폰 속의 회로가 되었으며 문매립지에 버려지는 전자쓰레기가 되어 사라졌습니다. 헌트는 냉정하게 지적했습니다. 당신의 나라 국경 안에 있는 금고에 보관하지 않았다면 당신은 그것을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가격을 억누르던 댐 역할을 하던 재고는 이제 없습니다. 댐이 무너진 것이 아니라 댐 안에 물이 다 말라버린 것입니다. 이제 은시장은 완충장치 없이 수요와 공급의 날 것 그대로의 충돌을 마주하게 될 것입니다. 헌트가 보여준 금은비, 차트의 거시적 흐름은 이 모든 펀더멘털의 변화를 기술적으로 증명하고 있습니다. 현재의 금은비 수치가 극단적으로 높게 나타나는 것은 자연스러운 시장 현상이 아닙니다. 그것은 수십 년간 이어진 조작과 억압, 그리고 왜곡의 결과물입니다. 고대 이집트에서는 금과 은의 비율이 팔 대 일이었습니다. 역사적으로 십 대 일, 십이 대 일, 십오 대 일이 정상적인 비율이었습니다. 하지만 금융화가 진행되면서 이 비율은 삼십 대 일, 오십 대 일, 심지어 백 대 일까지 인위적으로 밀려났습니다. 이것은 은의 시대가 억압받았던 역사입니다. 막대한 지상 재고가 덤핑되면서 가격을 낮게 유지했고 사람들은 은을 귀금속이 아닌 단순한 산업재로 취급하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이제 그 억압의 기제가 사라졌습니다. 헌트는 이 비율이 다시 역사적 평균으로 회귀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그리고 그 회귀는 부드럽게 일어나지 않을 것입니다. 억눌린 스프링이 튀어오르듯 폭력적으로 일어날 것입니다. 한 자릿수의 금은비가 다시 시야에 들어오는 순간 그 움직임은 측정되는 수준을 넘어설 것입니다. 그것은 공포와 탐욕이 뒤섞인 혼돈 그 자체가 될 것입니다. 헌트는 이 지점에서 전문 트레이더와 희망에 찬 아마추어를 구분짓는 전술적인 측면을 공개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이 모든 분석이 단순한 이론이나 음모론이 아니라는 것을 증명하기 위해 자신의 트레이딩 화면을 직접 열어보였습니다.
가상의 차트나 교육용 예시가 아니었습니다. 실제 돈이 걸려있는 실제 포지션이었습니다. 그 화면은 인내와 정확성, 그리고 완벽한 타이밍에 대한 이야기를 담고 있었습니다. 그는 방 안에 있는 코끼리 같은 질문, 즉, 은, 이 계속 오르는 것을 지켜보기만 했던 모든 투자자를 괴롭히는 질문을 다루었습니다. 월봉 차트가 이렇게 수직으로 솟구치는데 도대체 어디서 진입해야 합니까? 헌트도 인정했습니다. 월봉 차트만 보면 은은 거침없는 상승세에 있습니다. 조정도 없고 명확한 진입 지점도 보이지 않으며 그저 위를 향해 곧게 뻗어 있을 뿐입니다. 사람들은 더 이상 싼 진입점은 없다고 말합니다. 기차는 이미 떠났고 지금 사는 것은 추격 매수일 뿐이라고 자조합니다. 헌트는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습니다. 당신이 하나의 시간 프레임에만 머물러 있다면 그들의 말이 맞습니다. 하지만 그는 곧바로 비밀을 드러냈습니다. 바로 다중시간 프레임의 마법입니다. 거시적인 그림은 끊어지지 않는 랠리를 보여주지만 더 짧은 시간 프레임으로 들어가면 완전히 다른 이야기가 펼쳐집니다. 그곳에는 변동성이 있고 조정이 있으며 기회가 숨쉬고 있습니다. 헌트는 일봉 차트로 줌인했습니다. 갑자기 월봉에서는 멈추지 않는 랠리처럼 보였던 것이 일련의 파동과 조정 횡보 그리고 진입 지점으로 분해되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다중시간 프레임을 갖는 것이 도움이 되는 이유는 진입 기회를 계속 얻을 수 있기 때문이라고 그는 설명했습니다. 그는 모든 사람이 금과 은, 비트코인이 고점을 쳤다고 선언했던 특정 순간을 지목했습니다. 주류 언론과 전문가들이 귀금속의 랠리는 끝났다고 소리치던 바로 그 순간이었습니다. 헌트는 물었습니다. 우리는 무엇을 얻었습니까? 그리고 스스로 답했습니다. 우리는 이 일일 시간 프레임 동안 다시 진입할 기회를 얻었습니다. 그는 그 기회를 놓치지 않았습니다. 그 하락장에서 하나도 아닌 두 개의 진입을 감행했습니다. 이것은 무모한 도박이 아니었습니다. 그의 손절매 라인은 명확하게 정의되어 있었고 허공에서 뽑아낸 임의의 숫자가 아닌 논리적인 기술적 레벨에 배치되어 있었습니다. 그는 상대적 저점이라고 부르는 지점, 즉 그 지점이 깨지면 상승 구조가 무효화되는 기술적 맥점을 활용했습니다. 이 방법론의 핵심은 에이치브이에프, 즉 높은 거래량을 동반한 플러시를 기다리는 것입니다. 이것은 약한 손들이 공포에 질려 물량을 던지고 과도한 레버리지가 청산되며 시장이 관광객들을 털어내고 다시 상승하기 전의 순간을 포착하는 기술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아름답게 작동했습니다. 하락장에서 그가 설정했던 손절매 라인들은 이제 trailing stop으로 바뀌어 이미 확보된 이익을 지키는 안전장치가 되었습니다. 모든 사람이 고점이라고 비명을 지를 때 위험해 보였던 그 포지션들은 이제 깊은 수익 구간에 들어와 있습니다. 이쪽에서 약 백오십 퍼센트, 저쪽에서 약 삼백오 퍼센트, 그리고 우리는 더 높이 가고 있습니다. 헌트는 무심한 듯 툭 던졌지만 그 무게감은 결코 가볍지 않았습니다.
이것은 운이 아니었습니다. 이것은 철저한 시스템이었습니다. 그는 이어서 모든 것이 맞아떨어지게 만드는 또 하나의 차트를 꺼내들었습니다. 천구백오십 년대까지 거슬러 올라가는 분기별은 차트였습니다. 수십 년의 데이터가 하나의 강력한 이미지로 압축되어 있었습니다.